5년 정도 됐어요. 그 전에 이제 다른 쪽에서 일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하는 회사는 UNI라는 회사고요. 제가 이따가 조금 있다가 이제 제 비즈니스 카드 한 장씩 나눠드리겠습니다.
중앙감리교회 조그만 교회.
자, 그리고요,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은 뭐가 있냐면은, 가장 어머님들이랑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 여기 있는 메디케어죠. 여기 있는 메디케어를 하고 있고요. 처음에 시작할 때는 financial 마케팅으로 시작을 했어요. Financial 마케팅은 뭐냐면은, 정말 재정적으로 어떻게 재정적으로 이렇게 플랜을 세우면 내가 노후에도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, 이런 거를 생명보험이라든지 annuity라든지, annuity라는 건 뭐냐면은 한마디로 한국말로 하면 연금이에요. 연금인데 알고 계신 연금은 그런 거 있잖아. 뭐 제일 쉽게 알고 계시는 게 IRA 같은 거. IRA가 traditional IRA가 있고 Roth IRA 있고 이런 식으로 IRA라는 것도 연금에 속하는데 그거보다 사실은 더 많은 플랜들이 있어요. 각자 회사에서. 그래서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거는 이 financial 마케팅을 모르고 회사를 시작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점점 이제 회사를 늘려가서 P&C 쪽도 늘려가는데 P&C는 이제 정말 다 알고 계신 것처럼 자동차 보험, 집보험을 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자동차 보험, 이제 도로에 나가 있는 모든 자동차 그리고 눈에 보이는 모든 건물들 다 보험이 있지요. 자동차 보험 나라에서 안 들면, state에서 안 들면 벌금 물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집보험 같은 게 특히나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hail이라든지 이런 damage가 많기 때문에 건물이랑 건물 모두 다 보험이 들어져 있어요. 보험이 들어져 있는데 근데 혹시 그건 아세요? 제일 중요한 이렇게 자동차를 끌고 건물을 짓는 사람은 보험이 없으신 분이 많으신 거 아세요? 미국에서는 그 헬스보험, 그 건강보험조차도 비싸서 어떤 분은 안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요. 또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.